안녕하세요. 경기도에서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평범한 여자입니다. 여러분들은 만날 인연이라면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너무 충격이
결혼 전 제가 겪은 기가 막힌 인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듣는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깜짝 놀랄 만한 일이니까 끝까지 재미있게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제 어린 시절은 굉장히 불우했습니다. 기억도 나지 않는 어린 시절에 부모님 두 분을 모두 여의고 고아로 자랐거든요. 나중에 커서 할머니에게 듣기로는 제가 5살 때 엄마가 갑작스럽게 암 진단을 받고 급격히 몸이 안 좋아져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엄마가 허망하게 떠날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충격이 엄청 컸다고 하네요. 특히 저희 아빠가 그랬죠. 다른 누구보다도 엄마를 떠나보낸 슬픔이 크고 견디기가 힘들었는지 엄마의 장례식이 끝나고 몇 개월을 폐인처럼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그만 아빠마저도 술에 빠져 돌아가시고 말았네요. 1년도 채 되지 않는 짧은 시간 동안 전 부모님 두 분을 모두 떠나보내고 천의 고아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 전 워낙 어렸던 나이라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다는 의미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홀로 남은 저를 두고 친척들은 서로 짐짝 같은 저를 서로 떠넘기기 바빴고 하마터면 전 고아원으로 보내질 상황에 처하게 되었죠. 저는 그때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니었다면 꼼짝없이 고아원으로 갔을 거예요. 다행히도 홀로 남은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할머니께서 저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의 형편이 좋진 않았어도 손녀가 고아원으로 보내져 평생을 사랑받지 못하고 고생하면서 크게 될 모습이 훤히 보이셨는지 저를 거두어 지극정성으로 길러주셨습니다. 두 분의 사랑 덕분에 저는 부모님의 빈자리도 느끼지 못하고 다른 아이들처럼 그저 평범한 아이로 자랄 수 있었고요. 저희 조부모님 두 분은 모두 정말이지 동네에서 마음씨가 좋기로 소문난 분이셨거든요. 절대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분들이셨죠. 어린 제 손을 잡고 봉사를 다니시고 동네 모든 사람들의 경조사에 두 손을 걷고 앞장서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었고요. 이 때문에 제가 살던 동네에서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옳은 삶을 살고 계셨던 분들이었죠.
저 역시도 그분들 손에서 자라다 보니 남을 위하는 삶의 가치를 일찍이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엄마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고 그 모습이 저에게만 보여주는 평화로운 모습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제가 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이유도 저희 조부모님의 영향이 가장 컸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나는 정말로 네 아빠랑 못 살겠다. 그러니까 제발 이혼 좀 해주라고 네가 말해.
어려운 형편이었지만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부자였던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던 어느 날 저에게 또 한 번의 이별이 찾아왔어요.
내 말은 안 들어도 딸 말이라면 끔찍하게 생각하는 양반이잖니. 이만큼 같이 살았으면 서로 맞춰서 살 법도 한데 엄마는 왜 매번 그렇게 이혼하려고 난리야?
지병을 갖고 계셨던 할아버지, 제가 초등학교 4학년이 되던 해부터 병세가 갑자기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또 무슨 일인데? 너희 아빠가 이제 나를 마치 바람난 여자 취급을 하는데 내가 어떻게 버티고 살겠어?
가을이 될 무렵부터는 혼자서 거동도 쉽게 하지 못할 정도로 병세가 깊어졌고 안 그래도 없는 형편에 약과 치료, 입원까지 할머니 혼자서 부담하기에는 너무 큰 시련이었습니다.
어제는 내 휴대폰을 뺏어서 훔쳐보려고 하질 않나? 내가 나가기만 하려고 하면 어딜 가냐고 꼬치꼬치 캐묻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야.
평범한 중산층도 휘청거릴 만큼 큰 병원비를 감당하지 못하고 할아버지께서는 치료를 포기하고야 말았죠.
내가 쓰는 돈을 아까워하기 시작했다니까. 남자가 여자한테 지갑 닫으면 마음 떠난 거 너도 알지? 이 인간도 이제 나한테 마음도 없으면서 그저 나를 올가매는 거야.
결국 겨울을 다 채우지 못하고 할아버지께서는 돌아가셨습니다.
내가 이런 대우를 당하고 어떻게 살아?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느끼지도 못했던 엄청난 상실감과 슬픔이 찾아오더군요.
내가 이러려고 30년 넘게 이 집에 붙어 있었나 싶다. 이번에는 정말 이혼할 거야.
다른 무엇도 아닌 돈이 없어서 치료를 포기해야 했던 형편이 원망스러웠고 제 어린 시절을 환하게 만들어주셨던 할아버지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사실이 괴로웠고요.
아빠가 갑자기 그랬다고? 엄마가 뭐 잘못한 거 아니고? 하, 너도 또 이러네. 진짜 자식놈 다 소용없어. 끊어.
항상 웃음이 가득했던 집안은 이제 침묵만 존재했죠.
친정엄마는 그렇게 말을 하고 제 전화를 받지도 않았어요.
항상 인자하게 미소를 띠셨던 할머니는 이제 더 이상 웃지도 못하셨습니다.
갑자기 심하게 화를 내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렇게 잘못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예민할까 하는 생각만 하고 있었죠.
평생을 함께했던 동반자를 잃어서일까요? 아니면 이제 홀로 남아 손녀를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이었을까요?
그리고 어렸을 적부터 친정아빠가 친정엄마의 휴대폰을 훔쳐보는 모습은 저도 본 적이 없어서 이상하게 느껴지긴 했어요.
할머니의 얼굴은 어두웠습니다. 저 역시 할아버지가 이젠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경제적으로 힘이 들었을 때 종종 생활비를 줄이고 한 적이 있었으니까 다른 건 그러려니 생각했던 것 같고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후유증은 저와 할머니 모두를 집어삼켰습니다.
저는 결국 그 다음날 친정아빠를 만나서 오랜만에 둘이 데이트도 할 겸 부모님의 싸움의 중재자 역할을 할 겸 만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저흰 마음 편하게 슬퍼할 겨를도 없었네요. 당장 할아버지가 없는 가장의 자리를 할머니가 책임져야 했으니까요.
아빠, 요즘 집에 별일 없어?
평생 살림만 하시던 할머니가 생계전선에 뛰어드셨습니다.
별일은 무슨, 집에는 아무 일 없어. 그런 것보다 너는 네가 아무 일 없이 잘 지내는 게 더 중요하지.
글도 읽지 못하고 별다른 기술도 없었던 할머니는 정말 노동시장의 맨 밑바닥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서방 알잖아. 전혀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어.
여기저기 식당을 전전하면서 온갖 허드렛 일을 도맡아 하다가 몸이 편치 않으면 병원 신세를 지고 또 다른 식당에서 일을 시작하고 그렇게 고생의 연속이었죠.
사실은 어제 엄마가 전화가 왔더라고. 아빠가 요즘 의처증 걸린 사람처럼 휴대폰도 보려고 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게 해서 답답하다고 하면서 아빠가 그랬다는 게 믿기지도 않고 혹시 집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싶어서.
그런 할머니를 보면서 전 하루빨리 성공해야겠다는 집념이 강해졌습니다.
아유, 부모가 돼서 딸 걱정이나 끼치고 있네.
그래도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는 곧잘했던 저는 좋은 조건으로 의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할머니의 자부심이며 살아가야 할 또 다른 이유가 되었죠.
별일은 무슨, 네 엄마 또 이혼병 도진 거야. 요즘에 그 사교 댄스인가 뭔가 그거 다니고부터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정신없이 지내는 것 같아서 걱정되는 마음에 누구랑 그렇게 연락을 하냐고 휴대폰 한번 보여달라고 했더니 또 펄쩍 뛰면서 의처증 있냐고 이혼하자고 하지 뭐냐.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리면 할머니에게 평생 효도하면서 호강을 시켜드릴 수 있는데 시간은 또 저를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나 참나.
적지 않은 나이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며 큰 충격도 받으시고 온갖 허드렛일까지 도맡아 했으니 몸이 남아날까요?
왜 그렇게 이혼을 못해서 안달인지 모르겠다. 근데 아빠는 왜 그렇게 엄마랑 이혼을 안 해주는 거야?
결국 할머니는 고됨을 견디지 못하고 그만 쓰러지시고 말았습니다.
이제 나도 결혼했고 두 분 다 각자 편하게 살면 되잖아. 결혼했다고 끝이 아니야.
다행히 깨어나셨지만 진짜 병명은 할아버지와 같은 암이었습니다.
살다 보면 엄마가 필요한 순간이 있고 아빠가 필요한 순간이 있고 또 형제가 필요한 순간이 있어.
병원에서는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너한테 형제는 못 만들어줬지만 하나 있는 엄마만큼은 지켜줘야지.
할머니의 시한부 삶을 선고받고 진료실을 나온 저는 무너지듯이 진료실 앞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저희 지역에 사교댄스 학원이 그리 많지 않은데 그중에서도 친정엄마는 저희 집 보험을 옛날부터 관리해준 보험 아저씨가 운영하는 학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제 곁을 떠나려고 합니다.
친정아빠가 별일 아니라고 해서 저도 작은 해프닝이라고 생각했어요.
엄마, 아빠, 할아버지, 그리고 마지막 남은 제 가족인 할머니까지.
저희 친정아빠는 당뇨 합병증으로 피부가 괴사되어 발가락을 몇 개 절단을 했어요.
하늘을 보며 욕도 했어요. 내가 행복해지기를 바라지 않는 것처럼 제 곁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조리 데려가는 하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날 백반집에서도 챙겨간 현미밥으로 밥을 챙겨 먹었고 가볍게 드라이브를 하고 집으로 돌아갔죠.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할머니만큼은 정말 호강시켜드리며 제가 받은 은혜를 갚으려고 했는데 그 몇 년을 못 기다리고 이렇게 할머니마저 훌쩍 제 곁을 떠나려고 하다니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나서 친정아빠가 기침을 너무 자주 했고 친정엄마에게 데리고 병원이라도 같이 가라고 했는데 바쁘다며 아픈 친정아빠를 혼자 두기 일쑤여서 결국 제가 모시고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길어야 3년이고 증세가 더 심해지면 그만큼의 시간도 없습니다.
병원에서는 몇 개의 검사를 하더니 갑자기 CT를 찍어야겠다고 하더군요.
언제라도 할머니가 훌쩍 떠날 수 있다는 생각에 제가 남은 시간 동안 할머니에게 드릴 수 있는 효도가 뭔지를 생각해 보았죠.
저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친정아빠는 별일 없을 거라며 저를 다독여줬습니다. CT 결과를 보고 저희 친정아빠가 급성 폐암 4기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저는 그 자리에서 친정아빠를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어때요? 숨은 많이 안 가쁘세요? 오늘 낮에 전화 못 드려서 미안해요. 중요한 시험이 코앞이라 짬을 낼 수가 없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뭐 하면서 시간 보내셨어요?
저희 아빠 얼마 전 엑스레이 찍었을 때도 아무런 이상 없다고 했어요.
우리 강아지 공부하느라 바쁠 텐데 여긴 어떻게 왔니?
그런데 갑자기 폐암이라뇨?
저녁은 챙겨 먹었어?
아, 폐가 원래 심장에 가려져 있기도 해서 엑스레이상으로 폐암을 확인하긴 어렵습니다.
빵 같은 거 먹지 말고 꼭 밥 챙겨 먹어야 돼. 알겠지? 헬미는 괜찮아. 여기 간호사분들이랑 의사 선생님이 어찌나 살갑게 봐주시든지 불편한 게 없단다.
그래서 발견되는 분들이 말기인 분들이 많고 초기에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운이 좋으신 편이에요.
여기 병원 우리 교수님이 있는 곳이야.
더군다나 아버님께서는 당뇨도 있으신 데다 급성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치료가 시급해 보입니다.
내가 우리 할머니 엄청 잘 봐달라고 했지. 할머니 혼자 병원에 있으니까 심심하진 않아?
의사의 말을 들으니 다리에 힘이 풀린다는 말이 딱 느껴졌습니다.
괜찮어. 옆 병실에 있는 할머니들이랑 이야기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어.
그리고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이 소식을 알렸더니 곧장 병원으로 왔어요.
글쎄, 옆 병실의 할머니 손자가 결혼을 한다고 나한테 사진도 보여주더라.
친정엄마는 치료를 당연히 해야 하지 않겠냐고 하며 친정아빠와 함께 집으로 갔고 치료를 시작 후 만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어찌나 예뻐 보이던지. 우리 예쁜 강아지도 할미가 시집갈 때 꼭 옆에 있어야 할 텐데.
친정아빠의 장례식을 마치고 며칠 뒤 저는 혼자 지내실 친정엄마가 걱정이 되어 집으로 가게 되었는데 문 밖에서부터 흥겨운 노랫소리가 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그런 소리를 해. 당연히 옆에 있어야지. 할머니, 나 시집 가는 거 꼭 보고 싶어? 당연하지. 예쁘게 드레스 입고 신랑이랑 손잡고 있는 거 보면 이 헬미는 소원이 없지.
비밀번호를 누르고 조용히 문을 열어서 보니 친정엄마와 한 남자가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춤판을 벌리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죽어서 네 아버지를 봐도 내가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들어온 것조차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예쁜 손녀 이렇게 이쁘게 잘 키워서 시집까지 보내고 왔다고 자랑할 수 있잖니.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기요, 누구신데 남의 집에서
저를 보고 환하게 웃으시는 할머니의 얼굴을 보고 제가 할머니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효도가 뭔지 알게 되었어요.
제가 큰 소리를 내자 남자는 얼굴을 가린 채 불이 나게 저를 밀쳐내고 밖으로 나가버렸고 친정엄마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음악을 끄고 소파에 앉아서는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멋진 신랑감을 만나 행복하게 결혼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 할머니께서 떠나가시더라도 손녀 혼자 덜렁 세상에 남겨진 모습을 보이지 말자.
저는 순간 그 모습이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사람이 맞는지 의심스러워서 한참을 멍하니 친정엄마를 보다가 집을 둘러봤더니 저와 친정아빠의 흔적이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전 그날 이후로 주변 분들에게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라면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다녔습니다. 제 사정을 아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적극적으로 신랑감을 찾아주셨고요.
벽면에 걸려있던 가족사진, 식탁에 올려져 있던 담배와 제가 여행을 가서 사준 라이터, 그리고 안방에 있던 친정아빠의 옷과 짐들까지 모두요.
몇 개월이나 지났을까요? 전 지금의 신랑을 후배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단 며칠 사이에 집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정리를 할 수 있는지 허탈하게 바닥에 주저앉아서 친정엄마를 노려보고 있으니 저에게 뭘 대수롭게 그러냐는 듯이 말을 하더군요.
저보다 한 살이 어렸던 그 사람은 정말 착한 인상을 하고 제가 만났던 어떤 남자보다 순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버지를 도와 사업을 하고 있는 박혜진이라고 합니다.
왜? 괜히 물건만 보면 더 생각나니까 내가 빨리 정리 좀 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정지은이라고 해요.
그게 그렇게 놀랄 일이야?
처음 뵙는 자리에 실례인 질문이라는 거 알지만 혹시 서로 잘 맞는다면 결혼을 서둘러서 할 수 있나요?
하, 엄마, 지금 제정신이야? 아빠 물건은 싹 치워버리고 집에 다른 남자를 불러들여서 춤을 추고 있어?
네?
엄마는 아빠가 죽은 게 슬프지도 않아?
결혼이요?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허전하지도 않아?
제가 결혼을 서둘러야 할 이유가 있거든요.
너는 꼭 마치 내가 나쁜 사람처럼 말을 하더라. 내가 네 아빠한테 뭘 그렇게 못해줬니?
이전에 몇 번 다른 분들과 소개팅을 했는데 제 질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침 꼭 먹는 양반이라 내가 아침 차려줬지. 아프다고 해서 병원 매번 데리고 가줬지.
결혼을 서둘러야 하는 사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혹시 제가 그 이유를 들어볼 수 있나요?
너 결혼할 때까지 결혼 관계도 유지해줬지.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 나 네 아빠 좋아서 만났지만 자유롭고 싶어서 혼자 지내고 싶었어.
먼저 혜진 씨 대답부터 듣고 말씀드릴게요. 결혼 생각이 없으시거나 빨리 할 수 없다면 제가 이유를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요.
근데 네 아빠가 그걸 허락해줬니? 내가 일 안 하고 돈 없다고 무시하는 것처럼 매번 이혼할 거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고 나가라는데.
첫 만남에 결혼 이야기를 꺼내시는 분이 흔하지는 않겠죠. 네, 좋습니다.
참나, 나한테 주기 아까웠던 거야.
저도 결혼에 대해 긍정적이니까 이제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이 집이랑 재산들이. 그런데 지금 봐라.
전 제가 처한 상황을 신랑에게 설명했고 차분히 제 이야기를 듣던 신랑은 제 이야기가 끝나고 저를 지그시 바라봐 주었습니다.
이 집 누구 거냐? 이제 내 거야. 그리고 네 아빠 재산도 다 내 거야. 물론 네 몫이 없진 않겠지만 나는 이제 이걸로 내 인생 즐기며 살 거야.
네, 좋아요. 이런 순간에 우리 둘 만난 것도 인연이겠죠.
그리고 나도 슬퍼. 슬프니까 좋아하는 취미생활하며 이겨내는 거잖아.
지은 씨가 절 신랑감으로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좋아요.
아까 저 사람 내 댄스 파트너다. 너도 네 아빠도 남자랑 같이 춤도 춘다고 무슨 바람난 여자 취급을 하는데 그거 내 파트너랑 나한테 엄청 신뢰야.
할머니에게 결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라면 제가 도와줄게요. 가짜 결혼이라도 좋으니 절 돕고 싶다는 그 남자. 오히려 제가 더 당황스럽더군요.
허, 아빠가 어떻게 엄마 같은 사람을 데리고 30년 넘도록 살았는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이제까지 제 사정을 알게 된 모든 남자들은 진저리를 치며 손을 내저었는데 이 남자는 도리어 제게 다가왔습니다.
엄마는 제정신이 아니야. 그렇게 혼자가 좋으면 결혼도 하지 말고 혼자 살았어야지.
몇 번의 만남이 더 있었고 전 이 남자가 진짜 제 인연이라는 걸 깨닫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 그러려고 했어. 너만 안 생겼어도 나 지금쯤 이것저것 배우면서 해외도 다니고 지금보다 훨씬 여유 있게 살았을 거다.
잃어버린 퍼즐 조각을 찾은 듯 저와 모든 게 잘 맞았던 그 남자에게 진심으로 제가 빠지기 시작했던 거죠.
네 아빠 같은 걸 만나서
결국 신랑과 처음 소개팅을 하고 석 달이 되지 않아 저희는 결혼 약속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즈음 의사면허 시험까지 통과한 겹경사까지 생겼죠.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루빨리 결혼식을 올리고 할머니에게 행복한 제 모습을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2년도 채 남지 않은 시간이었기에 저와 신랑은 결혼 준비를 서두르자고 했죠. 하지만 모든 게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듯 큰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바로 시부모님의 큰 반대가 그 문제였어요. 이해합니다. 난데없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겠다며 부모도 없는 여자를 데리고 온 게 시부모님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을 법도 하죠. 더구나 가족이라고는 할머니 하나밖에 없는데 병실에 입원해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상황이니 선뜻 장가를 보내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그 당시 시부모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지만 어린 저에게는 시부모님의 반대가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제가 정말 불쌍한 아이구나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크게 와닿았거든요. 시부모님의 말을 빌리자면 세상 천지에 피붙이 하나 없는 천의 고아라는 게 실감이 났거든요. 그런 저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기 싫다고 하셨습니다.
말이 아니구나.
하지만 결혼하게 될 사람이라고 할머니에게 신랑을 소개했을 때 환하게 웃으시면서 기뻐하시던 할머니의 얼굴이 생각나서 결코 결혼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 나 인사시켜드릴 사람이 있어요. 자기야, 인사드려. 우리 할머니야. 안녕하세요. 박혜진입니다. 저 지은 씨에게 할머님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정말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너를 믿고 부탁한 건데
지은아, 누구니? 혹시 네가 만나는 사람이니?
내 아내와 바람이 네가
아이고, 반가워요. 세상에나 우리 지은이가 남자를 이렇게 데리고 오다니. 할머니, 나 이 사람하고 결혼할 거야. 할머니 허락해 줄 거지? 정말 좋은 사람이야. 아이고, 허락하다 마다. 우리 강아지 할미가 시집 가는 거 보지도 못할까 봐 걱정했는데 이젠 편하게 눈 감을 수 있겠구나.
네가 내 아내
할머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오래오래 살아서 나 잘 사는 것도 보고 증손주도 봐야지.
꼭
내가 무슨 욕심이 많아서 그런 것까지 바래. 네가 이렇게 좋은 사람 만나고 있는 것만 봐도 이 할미는 여한이 없다. 정말 이젠 여한이 없어.
줄 수 있는 모든 재산은 너에게 줄 거야.
할머님, 저희 결혼하면 꼭 결혼식장에 오셔야 해요.
모두 끝나면
제가 정말 지은 씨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셔야 해요.
남들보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지은이가 정말 힘들게 자랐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우리 지은이 잘 보살펴주고 오래오래 아껴줘야 해요.
보이고 가는 것 같아.
네, 할머님, 당연하죠. 제가 정말 잘할 테니 할머님도 꼭 건강하셔야 해요.
같이 지낸
할머니가 쪼글쪼글한 손으로 저희 신랑 손을 꼭 부여잡고 눈시울이 붉어지던 모습을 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 시부모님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정말 필사적으로 노력을 했어요. 모진 말을 듣더라도 매일 안부 전화를 드리고 전화를 안 받으시면 문자라도 꼭 남겨드리고 주말이면 매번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특히 시어머님의 마음을 돌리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그만 찾아오라니까. 너 내가 하는 말이 우습니? 내가 그만 찾아오랬잖아. 경찰이라도 부를까? 너 애가 왜 이렇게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니? 어머님, 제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세요. 제가 정말 잘할게요. 저 능력도 있어요. 의사 면허도 취득했고 몇 년 뒤면 전문의도 할 거예요. 네가 의사든 변호사든 검사든 난 아무 상관없다니까. 부모도 없이 할머니 손에서 자라서 보고 배운 것도 없을 텐데 어떻게 내가 우리 금쪽 같은 아들을 너 같은 고아랑 결혼을 시킬 수 있겠니? 어머님, 제가 고아인 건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래, 네 잘못은 아니지. 근데 너도 생각을 해봐라. 어렵게 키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너 같은 고아한테 넌 장가 보낼 수 있겠니? 그리고 너 부모님이랑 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할머니도 쓰러지셨고 곧 돌아가실 거라며.
살다 죽는다더니 지금 벌써 몇
네? 그게 왜? 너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두 죽는데 혹시 아니?
어차피
네가 주변 사람들 잡아먹는 팔자인지 우리 아들도 너랑 결혼했다가 죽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당신은 남자 없으면 못 살아?
난 찝찝해서 절대 이 결혼 허락 못한다. 어머님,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누구를 죽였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해도
아무튼 난 찝찝한 이 결혼 무조건 반대니까 다시는 집에 찾아오지 말거라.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그땐 정말 경찰 부를 거야.
그리고
시어머니의 반대로 저희의 결혼은 그렇게 불투명해져만 갔습니다.
잘 키워줘서
신랑이 참 고생을 많이 했죠. 매번 서운하다고 우는 저와 무조건 반대만 하시는 시어머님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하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도 했어요.
인생 자체가 쓰레기다.
그래도 묵묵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시어머님을 대신해 사과를 해주는 신랑이 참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한 달 남짓한 시간 동안 저와 시어머님 사이에 끝없는 줄다리기가 계속되었고 결국 시아버님이 함께하는 상견례 자리까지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상견례 자리라곤 하지만 병실에 누워있는 할머니가 나올 수 없었기에 시댁 식구들과 저만 참석하는 자리였어요. 상견례는 시댁 근처 작은 한정식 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전 약속 시간보다 1시간이나 먼저 나와 시댁 식구들을 기다렸어요. 약속된 시간이 다가올수록 점점 더 긴장이 되더군요.
거라고 믿어.
만약 이번 자리에서까지 결혼 반대를 한다면 어떻게 더 이상 더 노력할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전 더 필사적이었습니다.
사실 너를 가진 채로 엄마가 아빠한테 왔고 아빠는 임신한 엄마와 결혼을 했어. 하지만 나는 우리 딸이 아빠 딸이 아니라는 생각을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10분, 20분, 시간은 지나 시댁 식구들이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의 친아빠가 누구든 세상에 나온 너를 내가 처음 안았으니까.
예약해둔 작은 방으로 들어선 시아버님과 시어머님은 저를 한번 쳐다보더니 주변을 두리번거리셨어요.
그래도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
너 혼자 왔니?
아빠가 당뇨나 암을 겪은 것이 너에게 유전되진 않을 테니까.
상견례 자리라고 했잖아. 너 혼자야? 네. 할머니가 몸이 불편하셔서 혼자 나오게 됐습니다.
처음으로 네가 아빠 친딸이 아니라는 것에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단다.
참나, 살다 살다 이런 상견례 자리는 들어본 적도 없구나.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단 하나야. 내가 천륜을 끊을 순 없겠지만 네가 보고 판단했으면 좋겠다.
하여튼 부모 없는 거 이렇게 티를 내는구나. 시어머님은 경멸하는 눈으로 저를 위아래 살피시고는 맞은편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우리 딸은 똑똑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든 아빠가 항상 응원해.
그리고 무거운 분위기에서 식사를 시작했고요.
저는 친정엄마의 소름 끼치는 악랄한 모습을 보고 소리를 지르며 친정엄마에게 달려들었지만 남편이 말리는 바람에 친정엄마의 털끝 하나도 닿지 못했어요.
형식적인 몇 번의 대화가 오고 간 후 저희는 아무 말 없이 밥만 목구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신랑은 애초롭게 중간에서 어떻게든 대화를 하게끔 노력했지만 시부모님 두 분은 말 없이 식사만 하셨죠.
그리고 그 순간 친정엄마의 옆에 있던 상간남이 손을 뻗어 친정엄마의 멱살을 잡았고 그대로 소파 위로 집어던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저의 결혼은 물거품이 되나 싶은 순간 갑자기 방문이 드르륵 열렸습니다.
큰 소리에 모두 놀라 쳐다보니 친정엄마는 목을 잡고 컥컥거리기 시작했고 이내 그 상간남을 향해 싹싹 빌기 시작하더군요.
깜짝 놀라 저는 뒤를 바라보았고 그곳에는 할머니가 보행기에 의지한 채 서 계셨어요.
친정 아빠한테는 그렇게 콧대 놓고 기고만장하게 굴더니 저 남자가 뭐라고 친정엄마가 무릎까지 꿇는지 너무 허탈하더라고요.
너무 놀라 저는 숟가락을 떨어뜨리고 할머니에게 달려갔고 신랑 역시 달려나와 할머니를 부축해드렸습니다. 할머니, 여기 어떻게 오셨어?
하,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내가 괜찮다고 그랬잖아.
이제야 정신이 번쩍 들어.
외출은 어떻게 했어?
내가 그동안 뭐에 홀렸나 모르겠네.
내가 허락 안 했는데.
그래, 한수가 매번 너 남자 만나는 것 때문에 이야기했는데 그걸 내가 왜 잊고 있었지?
우리 강아지 상견례라는데 어떻게 할미가 안 올 수가 있어. 내가 간호사한테 부탁했지.
너 지금 나 말고 몇 놈이나 더 만나고 있어?
절대 안 된다고 그랬는데 헬미가 꼭 부탁한다고.
저 따위로 행실을 해놓고 허, 너 나 아프면 나한테도 저러겠네?
안 가면 안 된다고 사정사정 했지. 할미가 늦었지?
너 한수 병간호 하나는 잘하고 있다며.
미안해, 우리 강아지. 아, 할머니, 진짜.
죄책감 들어서 마지막 가는 길은 편하게 해준다며. 그렇게 한수 위하는 척하더니 결국 나 말고 다른 놈이랑 한수 보는 앞에서 저 더러운 짓거리를 하고 있었니?
할머니는 곧 저희 시부모님을 향해 더듬더듬 걸으시며 인사를 하셨는데 그와 동시에 떨리는 목소리로 누군가 할머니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잠시 크게 미쳤던 것 같다.
그 사람은 상견례 자리에서 한마디도 하지 않고 앉아 있으셨던 시아버지였어요.
나중에 죽어서 한수 얼굴 어떻게 보냐? 아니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거 정말 그이가 나 욕먹이려고 일부러 만든 거야.
우리 지은이 할미 되는 사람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게 말이 돼? 저게 인간이 할 짓은 아니잖아.
아, 아주머니, 정말로 아주머니 맞아요?
잠시나마 너랑 재혼까지 생각한 내 잘못이지.
아주머니, 혹시 장흥에 살지 않으셨어요?
다시는 연락하지 마. 그렇게 말하고 그 망할 상간남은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네? 장흥이 고향이긴 한데 저를 아세요?
뻔뻔하게도 죽어서 친정아빠를 만날 생각을 하는 것조차 기가 막혔고 친정엄마는 바닥에 쓰러진 채 울더니 저에게 기어와서는 저 영상이 거짓말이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아주머니, 저예요. 저 덕수예요. 아주머니 옆집에 파란 기와집에 살던 박덕수. 덕수? 덕수가 누구냐? 장흥군 회진면에 있던 집이요.
그 말을 듣고 변호사는 저에게 종이 한 장을 줬는데 그 종이는 친정아빠의 혈액 검사서 종이었습니다.
시골집에 저 혼자 남겨졌다고 아주머니가 불쌍하다고 저 걷어주셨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평생을 O형으로 알고 있었던 친정아빠가 사실은 O형이 아니라 B형이더군요.
아, 그 최 씨네 손주가 자넨가? 네, 그분이 제 할머니세요.
그 종이를 받아들고는 정말 가슴이 찢어질 것
아이고, 반갑습니다.
같구먼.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네요.
자네 이렇게 자라니 예전 얼굴이 없어서 못 알아보겠구먼.
아빠는 나한테 계속 친아빠인 척하려고 한평생을 혈액형까지 속이며 살아왔던 거야?
잘 지냈는가? 그때 말도 없이 사라져서 내가 얼마나 놀란 줄 아는가.
우리 가족 전부 O형이라고 내가 신나서 말할 때마다 우리 아빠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주머니, 이렇게 살아서 다시 뵙게 되니 정말 여한이 없습니다. 제가 그때 아주머니를 얼마나 찾았는데요.
엄마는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 우리 아빠 정말 너무 불쌍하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한참을 찾았는데 그땐 어디로 가셨는지 찾을 수가 없더니 이렇게 다시 뵙게 되네요.
무슨 배짱이도 아니고 매번 놀기만 하는 엄마 먹여 살리랴. 나 키우느라 본인은 낚싯대 하나 갖고 주말에 여기저기 다니는 취미밖에 없었네.
잘 자란 것 같으니 나도 마음이 좋네. 나도 자네가 말도 없이 사라져서 온 동네를 뒤지고 다녔는데 하늘로 솟았는지 땅으로 꺼졌는지 당최 보이질 않았어.
물고기도 못 낚으면서 낚시터에서 아빠는 무슨 생각을 했을지 상상도 안 가. 아빠가 왜 저 영상 남겼는지 이제야 알겠네.
아주머니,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미련 갖지 말고 엄마한테 정 떼라는 것 같아.
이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렇게 엄마 인생 즐기고 싶다고 했지?
아주머님이 아니었으면 전 정말 나쁜 길로 빠졌을 거예요.
죽을 때까지 혼자서 잘 놀다 가.
정말 제 은인이십니다.
엄마는 결혼한 적도 딸도 없으니까.
내가 뭘 했다고 다 자네가 노력해서 이룬 거 아니겠나.
지혜야, 너까지 왜 이래? 저거 영상 거짓말이라니까.
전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는 진짜겠니?
시아버지께서 할머니와 나누는 대화를 듣고 있으면서 도대체 어떻게 아는 사이일까 한참을 생각했네요.
아유, 저 인간은 왜 끝까지 골탕을 먹일까? 안 그래? 그만하자, 지혜야.
당황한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이서방, 우리 지혜 좀 데리고 집으로 가죠.
신랑은 물론이고 시어머님까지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할머니와 시아버님 두 분을 이리저리 쳐다보기만 했죠.
저는 제 다리를 잡는 친정엄마를 모질게 뿌리치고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고 곧 친정아빠의 재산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아주머님, 항상 가슴에 올려둔 돌덩어리처럼 아주머님에 대한 마음의 빚이 짓누르고 있었는데 이제야 갚을 수 있게 되었네요.
사실 친정엄마에게 정말 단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았는데 친정엄마가 소송을 하게 되면 원래 친정엄마가 받아야 할 몫의 절반이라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어서 말씀하시는 시아버님의 말씀을 듣고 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아주머님 기억나세요?
친정아빠는 여기까지 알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부모가 자식 맡겨놓고 도망갔다는 집, 그게 저였어요.
나중에 따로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서 친정아빠가 제 앞으로 남긴 작은 녹음기 하나를 가져왔고 저는 그 녹음기의 녹음본 하나 때문에 상속받은 재산을 2배 넘게 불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15이었나. 일주일만 있으면 찾으러 오겠다는 어머니와 아버지가 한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도 찾아오시지 않았어요. 할머니는 꼭 다시 올 거라고 저보고 잘 기다리라고 하셨지만 그때 전 부모님이 다시는 절 찾아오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 안에 있던 내용까지는 밝히기 어렵지만 투자를 했다는 정도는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그 이후로 3년이 지났고 저는 딸아이 하나를 낳아서 키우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빚쟁이들 피해서 도망간 걸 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오늘 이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그 상간남이 저를 찾아왔기 때문이죠.
그땐 모든 게 다 삐뚤어져 보였어요. 거짓말만 하는 어른들도 싫었고 시골 총구석에 이렇게 처박혀 있어야 하는 상황도 싫었어요.
그 남자는 저에게 오더니 친정엄마가 받아간 재산의 반에 해당하는 금액을 저에게 주면서 사죄를 했어요.
참 모난 저에게 아주머님이 내밀어 주신 따뜻한 손길을 잊지 못합니다.
친정아빠에게 받은 고마운 일들이 수도 없이 많은데 사탕 발린 말에 넘어가서 몹쓸 짓을 했다고 하면서요.
해만 떨어지면 반찬거리도 건네주시고 행여나 나쁜 길로 빠지지 않을까 해주시던 좋은 말씀들도 잊지 못하고요.
그리고 그 돈은 친정엄마가 그 상간남한테 재혼을 하자고 하면서 내밀었던 돈이라고 합니다.
그나마 그 좁은 시골에서 아주머님은 제가 마음을 붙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그 돈을 받고 저에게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염치가 없어서 3년이나 걸렸다네요.
근데 그런 아주머님에게 제가 참 못된 짓을 하고 말았죠.
제가 멍하니 있던 사이 상간남은 돈만 남긴 채 사라져버렸고 저는 그 돈을 딸아이의 통장에 다 넣어두었습니다.
아주머님 댁에서 고구마를 주시겠다며 잠시 자리를 비우셨을 때 장롱에서 돈다발을 보게 되었어요. 절대 하면 안 되는 짓이었는데 어리고 못났던 제가 그 돈을 그만 가지고 도망을 쳤어요.
그 남자가 찾아가고 난 이후에 친정엄마는 어떻게 알았는지 저희 남편의 회사 앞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돈을 내놓으라고 난동을 부렸대요.
부모를 잘못 만나 버려진 이 시골에서 저 혼자 처박혀 평생 농사나 짓고 살아야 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 일이 반복되고 결국 남편은 일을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무작정 서울로 올라갔어요.
솔직히 회사에서도 이런저런 말이 도는데 멀쩡하게 회사를 다닐 멘탈 강한 사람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네요.
뭘 해야 할지도 몰랐지만 일단 서울에서 그 돈을 가지고 뭐라도 하면 성공하겠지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시작했어요.
마지막 짐을 빼러 저와 함께 회사에 갔던 날도 친정엄마는 회사 앞에 있었습니다.
할 줄 아는 게 뭐 있어야지요. 남들 고물이나 사와서 그걸 팔고 수완이 좋아서 금세 큰 돈을 벌었는데 성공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주머님에 대한 빚이 항상 제 가슴을 짓누르는 거예요.
야! 너희 병렬 씨한테 돈 받았지? 그거 내 거야. 빨리 내놔. 나 그 돈 없으면 길에 나 앉아야 한다고. 아줌마 제정신이세요? 저희 아세요?
그래서 시골로 내려갔었습니다.
병열 씨가 누군지 아줌마가 누군지도 모르겠으니까 이러지 마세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아주머님이 계시던 곳은 보건소가 들어와 있고 주변에 수소문을 해도 다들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다던데 정말 후회 많이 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지금 우리 남편은 퇴사하는 거니까. 지혜야, 너 왜 이래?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조금 더 일찍 찾아올 걸.
아줌마는 그럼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요?
너무 늦어버려서 이젠 이 빚을 갚을 수도 없게 되었구나 생각했죠.
앞으로 보지 말고 나중에 장례식에도 부르지 마세요. 저는 갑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제 눈앞에 나타나 주시니 정말 하늘이 도운 것 같네요.
제가 그렇게 말하고 돌아서니 친정엄마는 바닥에 주저앉아서 욕을 하며 소리를 지르고 난리였어요.
괜찮네. 큰 돈도 아니었어.
본인 손으로 돈 한번 벌어본 적 없는 친정엄마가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구멍난 티셔츠에 냄새나는 옷만 봐도 어떻게 살지는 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자네가 이렇게 번듯하게 살 수 있다면 난 몇 번이고 자네가 그 돈을 다시 가져가도 아깝지 않을 걸세. 아주머님, 이제라도 빚을 갚을게요.
그새 사기도 많이 당한 것 같던데 제발 앞으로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평생 아주머님께 진 빚을 갚듯이 며느리에게도 잘할게요.
그리고 이 글을 마지막으로 저는 개명을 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 예정입니다.
평생 우리 며느리 행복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아이고, 정말인가?
친정엄마가 지어준 지혜라는 이름은 버리고 친정아빠가 남겨준 성만 갖고 새 인생을 살아갈 거예요.
정말 그래줄 수 있겠는가? 정말 그렇게만 해준다면 내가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네. 아이고, 고맙네.
친정아빠가 제 친아빠가 아니라는 사실과 친정엄마가 수차례 외도를 했다는 사실 때문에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지금은 딸아이도 있으니 저희 가족의 행복만을 위해 살고 있습니다.
고마워. 아니에요, 아주머님. 제가 더 오히려 고맙죠. 아주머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사람처럼 살 수 있었습니다. 시아버님이 말씀을 마치시자 시어머님도 저에게 다가와서 미안하다며 울면서 사과를 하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저희 친정아빠도 제가 개명하고 새 인생을 사는 걸 응원해 주시겠죠?
평소에도 술만 드시면 시아버지가 가족들에게 할머니와의 이야기를 하셨고 그때 일이 아니었다면 지금처럼 살지도 못했을 거라고 하며 자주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지금까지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꼭 평안하고 행복하시.
곁에서 있던 신랑도 설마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저희 할머니라는 생각은 미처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울고 계시는 시어머니를 다독이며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등장으로 시댁은 눈물바다가 되었고 남은 밥을 다 먹지도 못한 채 다음번 만남을 기약했습니다. 정말 이런 인연이 다 있을까요? 세상에 저희 할머니와 시아버님 사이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줄이야. 그날 이후 한 달도 되지 않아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할머니께서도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서 제 손을 잡아주셨고요. 환하게 웃으며 드레스를 입은 저와 사진을 찍으시고는 정확 뒤 할머니는 그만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어요.
그동안 제 결혼식까지 할머니는 기다렸던 걸까요? 결국 할머니가 남기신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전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네요. 시아버님은 저를 애지중지 여기시고 시어머님 역시 이제는 저를 며느리로 인정하시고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는 진짜 제 가족이 되어 주셨거든요. 이게 전부 다 할머니의 덕분인 것 같다는 생각을 매일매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살아생전 여기저기 뿌려둔 따뜻한 선행 때문에 저에게도 이런 멋진 가족이 생기게 된 건 아닐까요? 이걸 계기로 마지막으로 하늘에 계신 할머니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네요. 할머니, 못난 손녀 키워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늘에서는 아무 걱정, 근심 말고 행복하게 사세요. 할머니가 남겨주신 그 따뜻한 마음은 제가 꼭 사회에 보답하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요. 하늘에서는 더 이상 울지 마시고 못난 손녀 이쁘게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할머니.